안녕하세요. 야외로 회원 여러분. 오늘은 출장 나왔습니다. 여기 경주에 왔어요. 신라미술대전 심사 보러 왔거든요. 오다 보니까 정말 풍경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여기 야외 스케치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경주 문화예술의 전당이거든요. 이따 함께 심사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또 한번 진행하는 과정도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그래서 두 군데 네. 그 남자들이 보고 그 돈은 잘 들이잖아요. 전부 다 와서 애들 돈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신라미술대전 심사 나왔는데요. 세 분이 같이 하는데, 자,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장태묵입니다.
네, 그 소속도 같이 말씀해 주시죠.
<laughs> 계명대학교 회화과에 재직 중입니다.
네.
예, 이창규입니다. 저는 동국대학교 미술학과에 있습니다.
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그 지금 신라미술대전 그 서양화 그 심사를 지금 오게 됐는데요. 지금까지의 그 평을 잠깐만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. 네.
예, 뭐 다양한 그림들 많이 나왔고 작품의 어떤 그 질이라든가 작품의 어떤 그 성향 이런 게 뭘 고루고루 나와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작품들이.
네, 우리 그 교수님께서는 말씀.
심사를 뭐 여러 많이 다니진 않았는데 여기는 신라미술대전이라 조금 이래 고전적인 그림이 많이 나올까라고 생각을 하고 심사를 왔었는데 의외로 좀 굉장히 다양하고 뭐 요즘 뭐 미술 자체가 워낙 다양한 면도 있지만 어쨌든 수준도 굉장히 높아진 것 같고 다른 공모전보다 오히려 조금 수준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앞으로 그 공모전을 준비하려고 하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. 거기서 한 말씀 좀 도움이 되는 말씀 한번 해주세요.
사실은 예전에는 이제 공모전이 뭐 문학처럼 무슨 등단을 하는 그런 의미로 자리를 잡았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많이, 많이 퇴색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도 대학을 졸업해서 작가의 길을 찾는 것보다는 자기 이제 생계를 위해서 이제 많이 가는 것도 좀 안타깝고, 이 공모전이 좀 더 활성화되고 공정성도 기해지고 이래서 작가로 등단할 수 있는 그런 앞으로의 공모전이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2차 심사 지금 4시간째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지금 협의점을 찾기 위해서 지금 투표를 할 건지 아니면 보수를 할 건지 지금 위원장님들끼리 지금 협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4시간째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점점 지쳐가고 있어요. 12작품 중에 지금 8점을 다시 선출해서 8점 중에 우수상, 최우수상, 대상이 가려져요. 저걸 어떻게 잘 협의를 잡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그만 어떤 그 도자기 같은 또는 항아리 같은 이런 화병 이런 거에도 기능성은 있지만 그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현대 공예기술이다 이렇게 그런 점에서 이제 가끔씩은 이제 우리가 뭐 현대공예다, 기술이다 이렇게 이제 구별하는 게 공예 쪽에서는 좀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좀 해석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지금은 최종 심사 설명하고 있어요. 여기서 대상하고 우수상, 특별상이 결정되는 거죠.
제가 이제 이 작품을 이렇게 이렇게 추천하게 된 것은 실제 이제 우리 그 목공예에서 중요한 것은 그 전통적인 어떤 그런 세계에는 없는 다른 나라의 전통적인 그런 자연과 맞춤이라고 하는 그런 전통적인 다양한 기술이 있는 겁니다.
각 분야별로 나오셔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전체적으로 투표가 이루어집니다.